아이 바보. <laughs> 도마뱀 얹어놓고 사람을, 이거 심장으로 바꿔줘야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시다. 오케이, 책. The Seed of Sacrifice. 희생의 씨앗. 휙. 시간을 기억하라. 뭐지? 다 삼각형인데? 사람 얼굴, 물고기, 도마뱀. 과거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몇 시야 이거? 8시 25분. 일단 이거부터 해봅시다. 8, 아, 반대로 돌릴걸. 6시, 7시, 8시 25분이었나요? 오케이. 삼각형 열쇠. 하나, 둘. 끼워 넣은 다음에 거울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이건 뭘까? 사람. 사람, 물고기, 도마뱀, 지렁이. 여기에 아까 문양 있었던 걸 어디다가 나중에 금고에다 사용할 일이 있는 건가? 일단 오케이. 자, 일단 온 김에 문양 한번 기억 좀 해봅시다. S, 그 다음에 물고기는 뭐였지? 아, 챙겨버렸다. 물고기는, 네모. 네모에 선 그은 거. S, 네모, 화살촉. 오! 이거 2시 15분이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2시 15분. 오, 다 모았다. 아, 여기 좀 못하네 또. 저기로 가야겠네. 뽑고 심장. 여기. 오케이. 열면, 뭐야? 삼촌이 왜 여기서 나와요? <laughs> 아, 파라다이스 루치의 악몽이. 아, 루치의 악몽이. 아, 삼촌이 왜 거기서 나와요? 아, 꼭지스. 아, 저 꼭지스. 심지어 바닥에 누워 엎어져 있는 모습도 똑같아. 아, 제발 이번엔 찌르라고 하지 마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번에는 반응이 없어요. 다행히. 오! 아, 씨앗. Good good. 이걸 여기다 심어주도록 합시다. 이거를 그러면 물고기 차원으로 가면은 또 애가 물을 많이 먹어서 또 자랄라나?
아하하하, 다시 들어가면 화분 자체가 없어지네. <laughs> 삼촌 시체 떠다니는 거 봐. 일단은 화분은 지금 당장 뭐 어떻게 못하는 것 같고요. 다시 도마뱀 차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마뱀 차원 가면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으니까 좀 더 키가 자라지 않을까요? 이게 말도 안 되죠. <laughs> 아, 잠깐. 아, 그러면 이 물병에다 물을 한번 담아볼까? 여기다가 이걸 들고 아무튼 클릭하면 역시. 그러면 이걸 다시 들고 심장 넣고 다시 가서 여기다가 물을 주도록 합시다. 아, 너무 커져서 안 보이네. 이번에 또 도마뱀으로 가야겠네요. 그래야지 저 식물의 끝에 뭐가 자라는지 확인할 수가 있을 테니까. 꽃? 오, 지렁이! 드디어 새로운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요. 자, 지렁이 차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지렁! 지렁, 지렁! 근데 거울로 보기엔 충분히 커 보이는데? <laughs> 아, 너무 작아져서 이것도 못 들어. 와, 이거 바닥 이거 카페트 질감 봐, 이거. 잘 만들었네. 이렇게 작아져서 뭘 어떻게 하란. 하, 하, 아, 아, 신비한 인체 탐험. 아, 이거 정말로 신비하네요. 몸속에 숲이 있다니. 아무래도 이거 살아계실 적에 과일 드실 때 씨앗을 안 뱉고 함께 삼키시는 스타일이셨나봐요. 뭐야? 뭐지? 잠깐, 이거 뭔가 있었는데? 뭐지? 아까 뭔가 빨간색 점 이렇게 막 떠다니지 않았어요, 이쪽에? 아닌가? 잘못 봤나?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누를 때 나오는 건가 원래? 아, 누를 때 나오네. 뭐야? 아, 쭉 누르고 있으니까 잠깐 얘가 잠깐 나타나네. 뭐야? 뭐야? 너 뭐니? 뭐지?
아, 맞아. 거울을 보고 왔어야 되는구나. 마지막 그 문양, 이 지렁맨의 문양이 뭐지? 아, 편지봉투구나. 오케이. 오, 책도 있어. 하, 안 되네요. 뭐가 아까 계속 돌았는데 여기서? 아닌가? 자, 다시 앞으로. 자, 1번은 S였죠. 2번은 이거였고, 3번이 화살촉, 4번이 마지막으로 편지봉투. 달걀. 아, 맞아. 이제 달걀도 이제 넣으면 갈 수 있었는데 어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이거는 확인할 수 있네. 이거는 됐다. 다행히. 뭐지? 아, 맞네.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가지? 여기다 뭘 올려놔야 되는 거야, 이번에는? 아, 오케이. 꽃잎. 그럼 꽃잎을 3장 더 찾아야 되나? 오! 한 장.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오, 뭐야. 어떻게 하지? 아니. 아니. 오, 꽃잎. 나이스. 그럼 나머지 꽃잎 2개는 더 어디서 찾냐? 오! 뭐지? 어떻게 여는 거지, 이거? 이걸로 여나? 꽃잎? 무리수였고요. 물고기도 아니고. 뭔가 이 나사를 풀어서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책도 뭐 더 이상 없는 것 같고. 꽃잎, 꽃잎. 지렁맨 없네요. 아무것도. 여기는 확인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손으로 그냥 잡아 돌리는 것도 안 되고요.
이거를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설마. 아! 아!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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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이거 정말 아무 의미 없이 누르고 있었던 건가 내가? 욱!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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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정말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남자의, 그것도 이미 망자가 되신 분의 꼭지스를 이렇게 뽀잉하게 되는 경험이 러스티 레이크 말고 더 있을까요? <laughs> 전 아니라고 봅니다. 정말 하다 보면 러스티 레이크 참 귀한 경험 많이 시켜주는 것 같아요. 정말 예, 고마운 게임입니다. 정말 제가 언제 살면서 이렇게 다른 사람 꼭지스 이렇게 <laughs> 아예 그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이거 왠지 오른쪽에 아이템 하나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지금 꽃잎도 어디서 얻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꽃잎 두 개는 더 어디 있지 진짜? 하나만 남았으면 또 모르겠는데 두 개다 보니까 여기 있다. 여기 뭐 있다. 칼? 오, 여기에 또 꽃잎이 하나 있었네요. 자, 그러면 이 칼을 또 어디다 아, 이걸로 여는구나. 오케이. 도록 돌릴 수 있죠. 칼 끝으로 열면 이것도 무슨 퍼즐일까요? 이렇게 뭔가 그건 것 같은데, 이렇게 뭔가 이쪽까지 이어줘야 되는 것 같죠? 그런데 이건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됐다. 된 것 같죠? 이렇게 하면 이어지는 것 같죠? 오! 전파를 쏴서 꽃잎이 쿠팡 로켓 배송 왔습니다. 오케이, 드디어 이 지렁맨 차원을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죠?